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세 번째 어, 과제 영상, 과제 리뷰 영상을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야기 감사합니다. 이제 옛날 이제 추억을 떠올리며 생각할 때마다 이제 냄새가, 이 향이 날 때마다 어머니가 떠올라는 이제 그런 제품, 그런 제품을 한번 촬영해 주셨어요. 일단 이제 이야기를 막론하고 이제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 이제 제품 사진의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품 상업 사진의 느낌이 강하고요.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사진의 유형에 대한 거를 분류를 한번 해드린 것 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림자가 강력하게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 제품에 대한 그림자도 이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빛을 아주 잘 활용하셨고 빛에 대한 그 성질을 잘 파악하셔서 음, 이 사진을 담아주셨다는 게 티가 나요. 자, 잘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그 블라인드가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림자가 만들어내는 요소들도 확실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잘 보시게 되면은 이 사진은 이제 뒤쪽에 있는 이 녀석의 배경으로 심심하지 않은 심심하지 않은 화면 구성이 됐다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과한 것이 있어요. 자, 저번에, 저번이라고 하긴 뭐하고요. 지금 방금 전 영상에서 봤을 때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중간함이 또 등장한 거예요. 이 정도까지 하면은 이제 슈가트리님께서는 요거까지 이제 뭐 섭렵을 하시면 상당히 좋아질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보세요. 지금 A가 훨씬 더, 훨씬 더까지는 아니지만 A가 확실히 커요. 이거 지워볼게요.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가볼 겁니다. A가 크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B 쪽이 더 커요. B 쪽이. <laughs> 자, 말을 잘못했어요. B 쪽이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이제 중앙 배치에 대한 거를 조금 더 신경 쓰셔 주셨다면은 조금 더, 어, 안전했을 뻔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진을 보았을 때, 어, 요 밑에 그 부분을 조금 더 늘려놓으면은 조금 더 안정적이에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규칙과 어떤 수학적인 그런 이제 비율로 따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시고 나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 보시고 어떤 것이 더 안정적이고 이제 편한지를 이제 이야기를 해보시면 되겠는데, 아무튼 이제 여기까지만 봐도, 어, 이 사진은 딱히 손댈 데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중앙에 대한 것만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만 없애주셔도 훨씬 더 편하게 될 거고요. 자, 이, 이 꽃이라는 이제 화분이 이 녀석과 정확히 이 녀석의 중앙 라인이죠. 이게 이 녀석의 중앙 라인이면 요것이 이제 일치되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디까지나 배경에, 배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신경을 잘 써주셔서 너무 이제 이 녀석이 intrusive하지 않게, 어, 잘 조화를 이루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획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 여러 가지의 색깔들이 모두 다 따뜻한 톤이죠. 웜 톤이죠. 그래서 색깔의 톤 일치가 돼서 튀는 녀석이 없어요. 만약 이거 여기 파란색, 파랑 식탁보가 있거나 여기 핑크색 핑크색 placemat가 있었더라면 이 사진은 땡이에요. 상업 사진 면에서도 땡이고 일반 사진 면에서도 아이 뭐야 저게 좀 튀네? 저게 좀 튀네? 튀네 하는 그런 부분이 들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어, 다 신경을 써주시고 촬영을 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 색에 대한 게 처음 들어보셨다면 방금 제가 업로드한 이보님 사진 리뷰를 어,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는 게 되니까 거기 가셔서 그것도 한번 시청해 보시고요. 사실상 이게 이보님 사진에 대한 그 피드백과 상당히 동일해요. 어중간함이 있고 어중간함이 있어서 그 부분까지 잡으면 더 완벽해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그죠? 이 어중간함 대충 이쯤인데, 그죠? 요만큼 요 어중간함과 색이 통일이 돼 있어서 보기 좋다라는 것까지, 그죠? 자, 보통 이제 이런 어, 제품 사진을 예쁘게 찍기 위해서는 여기 아래에 예쁜 색이 통일되는 placemat를 placemat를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른 텍스처까지 보여줘가지고 이 에센셜 오일이 미끌하다면 여기는 까끌까끌한 이제 우리의 오감 중에 하나를 자극하는 그런 부분으로 활성화시켜서 마케팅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attractive한 그런 사진을 만들어줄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슈가트리님 사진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주에는 이제 요거보다는 조금 더 이야기가 있는 사진을 한번 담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물을 찍고 나서 이야기를 부여하는 것도 좋지만 자동으로 봤을 때 누가 봐도 아, 여긴 무슨 이야기가 있구나, 아, 이런 해석이 있겠구나, 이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떤 이제 해석을 하게 만드는 이야기가 담긴, 스토리가 담긴 사진을 찍어보시는 것도 사진의 다른 면을 한번 이제 느껴보시는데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